어떤 법인데?
아, 로족, 로족 없는데. 아, 로족 진짜 가기 싫긴 하다. 어, 우리 좀 늦었는데 없네, 이게. 아, 근데 아, 이게 카베는 안 쏜 애들이 많아가지고. 무서운데? 문 열려있다. 어, 뭐, 카는, 카는? 와, 이걸 한 대 맞추네. 와.
이거 와, 근데 우리 거기까지 갔을 때 안 쏘더니.
아, 근데 맞는 느낌이 다르. 어, 뭐야. 아, 뭐야. 와, 진짜 개잘 쏜다. 와, 나 투땠나. 미친.
뛰어서 그냥 저 위에 암살 쳐줘. 저거. 사 번. 사 번이 올라간 것 같아.
응. 차 여기 놔뒀다.
보인다, 보인다. 나 이거, 이거 포탑 봐줘. 나 뛴다. 얘 차 빠진다, 차 빠진다.
나 올려줄게. 그냥 한번 지워봐.
못 맞췄지롱.
싸운다.
바로 붙을게.
하나 더 기절.
왼쪽으로 올려주면 되나?
하면은
끄끄끄끄.
잡았고 뒤에서 맞는 거. 이거 죽을 수도 있긴 해.
신지?
위에 있으면.
여기 나무.
아래서 맞았어. 이거 얼마 팔았어.
내 핑 나무, 내 핑 나무.
이거 터치하면 돼. 그냥 와서 터치하면 되고 위에 내려오는 거만 봐줘.
아, 할게 할게 할게.
이거 웨이.
나 앞에 붙었다.
위에 내려온다고. 오토바이 타고.
내 핑이고 내 앞에 붙었고 하나.
그 포탑 보던 거 기절. 포탑 보던 거 기절.
오토바이 붙었다. 사 번까지.
오토바이 먼저 볼게.
어. 자꾸 해, 자꾸 해, 자꾸.
야, 야, 돌, 돌고 있다, 돌고 있다, 돌고 있다, 돌고 있다.
뭐야 이거 이게 안 죽어?
누웠다. 하나, 하나, 하나 누웠다.
하나, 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
나 이거, 이거 연막 쳐줘야 된다. 연막 꺼진다.
음, 연막. 나 터치해봐, 터치해봐, 터치해봐.
야, 나, 어, 나 타,
뒤에, 뒤에 올라온 거 봐야겠다.
아, 진짜, 정신 나가네.
이거 사 번. 이거 그냥 집으로 빠져도 돼. 지금 집으로 빠져도 돼. 쓸때 강좀 열림. 그러면 사줄게. 아, 싸웠어 싸웠어.
그거, 그 필, 완전 필, 완전 필.
동안이 이거 차 타고 리드 그거 뭐야 앞에.
왼쪽이.
이거 핑 나오고 그거 해줘 저 해줘 저 해줘.
이거 바, 바퀴가 없어서 어, nice nice.
그거 기절 그거 기절 그거 기절이고 위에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
하나 사 번 사 번 사 번 쪽 사 번 쪽.
뛰는 거. 응. 양봉 누나.
지금 또 엠포.
Wow. 바퀴를 치던 아니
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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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그, 그, 그,
나이스 나이스.
이거 그냥 위에 바로 올려봐. 이거 위에서 내려온 거거든.
또 필.
사 번 라인 지금 먹, 먹어야 돼.
응, 내가 올라와 볼게. 응.
바로 가봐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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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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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싸워.
야, 붙인다. 어.
그냥 안 싸워도 돼.
응.
때리라고 이만큼 있을 거야.
일단 껐.
나 오른쪽 크게 벌려줄게.
어, 정면으로 붙을게. 나, 나 왼쪽 아래 감아서 각 벌려줄
나 내려가고 있다, 지금.
열 쏴도 돼?
테니까 기다려봐.
둘이야, 둘. 잠깐만.
아, 기다려봐. 사 번 쪽 가서, 사 번 가, 가서 하자.
나, 나 확실히 강 나오긴 하거든?
어.
아, 나, 어.
뿅아랑. 뿅아, 이거 하자. 또 하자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.
야, 아니, 둘, 둘하고 쏘면은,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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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빨, 빨간 나무, 빨간 나무, 빨간, 이, 이 나무.
어, 하나.
빨간 나무, 빨간 나무 어디고?
그것도 기절, 그것도 기절, 그것도 기절.
빨, <laughs> 빨간색, 빨간 옷이 나무에 있다.
내 빨간 옷, 이 나무.
빨간 나무 확인했어?
그거 기절, 그거 기절.
어.
음.
어, 그거 기절. 그거.
앞에 나무. 붙을게.
내
아, 진짜 정신
빠진다,
양봉 중.
나가겠네.
빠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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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진다.
앞에 바위로, 바위로. 사번 바위, 사번 바위. 사번 바위 아직 있다, 사번 바위.
음, 투자 가줄게.
사 번 마이 안 보임. 잠깐만.
사번 바위, 뾰족, 뾰족 바위, 뾰족 바위. 폭 맞았다, 폭 맞았다.
한 명 더 갔어.
어.
그거 잡았어, 그거 잡았어, 그거 잡았어.
어. 형, 급해, 급해, 급해.
앞에 하자, 앞에 하자, 앞에 하자, 앞에 하자.
어.
연막이 없다.
이거 하자, 이거, 이거.
잠깐만, 나 힐해야 돼.
천천히 해도 돼, 천천히 해도 돼.
음.
난 멀리서.
나 연막이 없어서 이거. 나 차 없다, 근데 우리.
뿅아, 내, 내, 음, 뿅아, 내 시체에서
어, 일단 뛰어와봐.
하나, 이거 하나 더 기절, 하나 더 기절.
연막.
바위만 좀 쳐놓자.
이거 잡았어, 위에 잡았어, 위에 잡았어.
어, 위에 라스트, 라스트 이 번이고, 뒤에 올라왔어.
음, 나이스.
올라온 거 한 명 봐야 돼.
계속 올라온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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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, 여기까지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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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같이 혼자 해야 돼. 같이 혼자 해야 돼. 나이스.
Nice.
뒤로 와서 살렸을, 살렸을 수도 있어.
음,
터치했을 수도 있어. 차에서 안 나.
다시 가야겠다, 우리.
죽었다.
Oh, Jesus. Oh, Jesus.
시작, 시작.
Oh, Jesus.
굿.
니가 쳤나 보다.
나이스.
Nice.
잘, 잘 쏴.
그럼.
거기 사, 삼 번에 스릅 소드 하나 있는 것
어,
이틀 상인데 당연하지.
같아.
그러니까.
응? 까꿍. 살이 기가 막힌데?
몰라, 나 죽었어.
<laughs> 어떡해. 한 번만 살려다오.
오, 오, 오. 나이스 기절.
어? 위에 누웠다. 팀 누운 거 아니냐, 위에?
아니, 저, 저 시간 지나서. 투 따라서. 나.
아니, 아니, 팀, 팀, 팀이 누웠는데, 위에가.
나이스.
느낌 딱 왔다.
바사는 아니었어. 바사는 아니었어.
일 대 삼인 것 같아.
야, 바로 오른쪽. 나이스.
아, 하나씩 사.
이제 일 대 이네, 그러면.
음. 뒤.
어?
뭐,
어, 뭐야,
일 대일.
뭐.
뒤에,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어, 누구세요? 아, 누구세요?
나이스 김반창!
와, 이걸 일 등했네.
얘 아까
어이, 어이.
김반창!
아니.
얘, 얘가 얘가 아까 걔가 쟤잖아. 반창이 높이네.
나, 나, 내가
어, 맞아, 맞아.
어.
죽였던 애네, 얘가.
어.
경쟁전 맛집 다 왔다.
<laughs>